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제페토라고 검색해서 해당 어플을 찾습니다. 설치 버튼을 클릭 후 설치합니다. 설치가 완료된 후에는 열기 버튼을 눌러 어플을 실행시켜줍니다. 모든 이용 약관에 동의하시고 나만의 캐릭터를 우선 선택합니다. 캐릭터는 얼굴 모양, 헤어스타일, 체형, 옷차림은 나중에 내가 새롭게 꾸며볼 수 있습니다. 캐릭터의 이름을 정해주세요. 생년월일을 추가하고 카카오톡이나 페이스북으로 연계하여 바로 가입이 가능합니다. 전체 동의를 클릭하면 계정 연동을 통해 캐릭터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나만의 제페토 아이디를 설정합니다. 데일리 보너스를 획득하고 그 외 보너스도 기꺼이 받으세요. 다시 돌아가기 버튼을 클릭해서 원래 아바타가 있는 화면으로 돌아옵니다. 이젠 아바타를 좀 더 내가 원하는 취향으로 꾸며볼게요. 화면 우측 중앙에 있는 캐릭터 버튼을 눌러봅니다. 다양한 의상과 헤어스타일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무료도 있고 유료도 있으니 잘 선택해서 무료 버전으로 바꿔봅니다. 저는 헤어스타일의 모양과 컬러를 바꿔보겠습니다. 내가 원하는 헤어스타일을 먼저 찾고 컬러를 바꿔봅니다. 컬러는 맨 아래 컬러가 있는 동그라미 버튼을 눌러 색상과 톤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완료가 되면 저장 버튼을 눌러봅니다. 이번에는 얼굴을 꾸며보겠습니다. 상반신 얼굴이 있는 버튼을 눌러줍니다. 첫 번째, 얼굴 모양과 피부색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하게 눌러보고 마음에 드는 게 없으면 커스텀 버튼을 누릅니다. 세로 버튼을 위아래 조정해서 수정도 가능하고 얼굴을 터치해서 수정도 가능합니다. 이번에는 눈 모양을 변경해 보겠습니다. 원하는 모양을 선택한 후 클릭하시면 됩니다. 아래 동그라미 컬러가 있는 부분을 클릭하면 눈의 색상도 변경 가능합니다. 다음은 코 모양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커스텀을 하면 내가 만들 수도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입술 모양을 변경해 보겠습니다. 커스텀을 선택하면 위, 아래, 좌우, 두께 모든 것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
옆모습으로도 관찰이 가능합니다. 완료가 되면 저장 버튼을 누르고 메인 화면으로 돌아갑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수업 시간에 뵙겠습니다.